제1회 산업안전기사 기출문제 제1과목 안전관리론을 풀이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무재운동의 이념에 있어 모든 잠재위험 요인을 사전에 발견, 해결함으로써 근원적으로 산업재해를 없앤다는 원칙에 해당하는 게 뭐냐라고 물으면요. 이거는 무의 원칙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핵심은 근원적으로 산업재해를 없앤다. 이게 없을 무자, 무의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참가의 원칙이라는 것은 종업원 전원이 참여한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먼저 선취의 원칙은 먼저 선취할지, 먼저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원인을 발견해서 제거한다라는 의미가 선취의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취의 원칙은 산업재해를 예방하거나 방지하는 것이라면 근원적으로 산업재해를 없앤다라는 것은 무의 원칙이다. 꼭 기억하시고요. 요 1번 참가의 원칙, 무의 원칙, 이 선취의 원칙, 이 세 가지를 일컬어서 무재운동 이념의 3원칙이다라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되도록 이거는 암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2번. 다음 중 산업재해 발생 원인에 있어 간접 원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산업재해 원인에는요, 직접 원인과 간접 원인이 있는데 직접 원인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원인에는 인적 원인과 물적 원인이 있어요. 당연히 답은 1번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간접 원인은 기초 원인과 2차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직접 원인은 1차 원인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기초 원인에는 학교 교육적 원인하고요, 관리적 원인, 이 두 가지만 있습니다. 2차 원인에는 기술적 원인, 교육인데 교육 중에서도 안전교육적 원인이 여기 들어갑니다. 정신적 원인, 신체적 원인. 산업재해 원인에는 이렇게 직접 원인과 간접 원인이 있다는 걸 정확하게 여러분이 파악하고 계시면 2차 대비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다음 3번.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검사 대상 유해위험기계에 해당하는 걸 골라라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안전검사 대상에는요, 프레스, 전단기, 크레인인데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 크레인도 이동식 크레인과 전격하중 2톤 미만인 호이스트는 제외합니다. 그러니까 이동식 크레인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대상이 아니고요. 그 다음 리프트, 암적용기, 곤돌라, 국소 배기장치도 이동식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국소 배기장치는 대상이지만 이동식이므로 이것도 대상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원심기, 원심기는 산업용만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산업용만 해당하는 거니까 이게 답은 맞죠. 그 다음에 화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 건조설비 및 그 부속설비, 롤러기인데 롤러기는 대상이 돼요. 그러나 밀폐형은 제외입니다. 국소 배기장치도 대상인데요. 이동식은 제외합니다. 크레인도 대상인데요. 이동식은 제외한다라고 알고 계신다면 답은 4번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안전검사 대상은요, 2차 실기시험에도 많이 나오니까 되도록이면 대여섯 개 정도는 암기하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4번. 다음 중 근로자가 물체의 낙하 또는 비례고, 두 번째는 추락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고요. 감전에 의한 위험을 방지한다. 세 가지를 다 방지하고자 할 때는 A, B, E형을 써야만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A라는 것은 이게 A입니다. 그 다음에 추락은 B예요. 그 다음에 감전은 E예요. 그럼 이 세 가지를 다 하는 거니까 A, B, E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요즘은 A형은 없습니다. 그래서 A, B, A, E, A, B, E형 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A형을 생산했는데 요즘은 A형을 생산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낙하비례 추락 위험 방지 및 경감용, 낙하비례 추락 감전 위험 방지 및 경감용, 낙하비례 감전 위험 방지 경감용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다음 중 리더십 이론에서 성공적 리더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연구하는 이 말입니다. 성공적 리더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연구하는 이론을 여기에 뭐 바로 특성 나오니까 그냥 특성 이론이다 이렇게 답을 기억하셔도 되고요. 자, 이 특성 이론은 이 말입니다. 성공적인 리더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연구하는 이론이 특성 이론이고요. 이외에 행동 이론이나 상황 적합성 이론이나 수명 주기 이론은 해설에 설명은 되어 있지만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므로 설명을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6번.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자율안전확인 대상기계기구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율안전확인 대상 기계기구 등의 안전에 관한 성능이 자율안전기준에 맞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는 관련 사항을 신고한 자에게 몇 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자율안전 확인 표시의 사용을 금하거나 자율안전 기준에 맞도록 개선을 하도록 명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요. 이 말을 금지한다, 이거는 정지시킨다라는 의미인데 모든 법에 보면 자격정지는 6개월 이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6개월 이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7번. 안전보건관리 조직 형태 중 경영자의 지휘와 명령이 위에서 아래로 하나의 계통이 된다. 위에서 아래로 하나의 계통이 되어 신속히 전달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라인식이죠. 또 여기도 바로 나오죠. 100명 이하의 소규모. 여기에서 바로 스텝이 되어야 되고요. 라인식이 되어져야 되고요. 스텝식은 100명에서 500명 또는 100명에서 1000명 사이의 중규모 사업장이고요. 안전 전담 부서를 둔다. 이게 핵심입니다. 라인 스텝은 1000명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에 쓰여지는 조직이다. 그래서 안전조직은 일반적으로 이 세 가지로 얘기를 많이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다음 중 알드프라는 사람은 ERG 이론을 주장했습니다. 동기부여에 관한 이론이죠. 이 세 가지 욕구에 해당하는 걸 골라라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 E는 관계 욕구라 그래요. R은 relatedness에서 미안합니다. E는 생존 욕구라 그러죠. 생존 또는 존재 욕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존재 욕구. R은 relatedness에서 관계 욕구라 그러고요. G는 그로스에서 성장 욕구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세 가지 욕구에 해당하는 걸 골라라 했으니까 그로스, 이게 성장 욕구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existence에서 생존 욕구, 관계 욕구, 그 다음 존재 욕구, 그 다음에 relatedness에서 관계 욕구, 그로스에서 성장 욕구다. 이 ERG 이론을 주장한 사람이 누구냐? 알더프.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ERG 이론은 이렇게도 봐놔줘야 됩니다. 고차원적이냐 저차원적이냐 이야기할 때 E, R, G에서요. 성장 욕구가 고차원적, 생존 욕구가 저차원적. 그래서 위로 갈수록 고차원적이다라고 정리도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알더프 ERG 이론이라든지, 그 다음 메슬로우 인간의 욕구 5단계라든지, 그 다음 허즈버그의 위생 동기 이론이라든지, 이게 어느 쪽이 고차원적이고 어느 쪽이 저차원적이냐, 이것도 정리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9번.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 내 안전보건교육에 있어 땡끈에 또는 환기가 극히 불량한 좁은 밀폐된 장소, 이 장소를 뭐라 그러냐면 산소 결핍 장소라 그래요. 산소 결핍이라면 공기 중 산소 농도가 18% 미만인 상태를 산소 결핍이라 한다 정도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산소 결핍 장소에서 용접 작업을 하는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특별안전보건교육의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뭐냐? 당연히 산소 결핍이니까 환기설비에 관한 내용 설명이 되지 되겠죠. 두 번째는 작업환경 점검에 관계되는 내용, 즉 작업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산소 농도를 18% 이상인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질식사고가 났을 때 응급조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도 되져야 되겠죠. 안전기, 물론 용접장치에 설치하는 방호장치입니다. 및 보호구 취급에 관한 사항. 이 안전기나 보호구 취급에 관한 사항은 교육 내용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놔줘야 될 게, 이 교육 내용 중에서 여기에서는 이 안전기 및 보호구 취급에 관한 내용보다는 작업 순서, 안전작업 방법 및 수칙에 관한 사항, 전격 방지 및 보호구 착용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안전기보다는 전격 방지 및 보호구 착용에 관한 사항.
보호구를 착용해야 된다라지 보호구를 취급에 관한 내용 이런 거는 교육시킬 필요가 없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다음 중 재해 통계에 있어 강도율이 2.0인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이 강도율이라는 것은 재해의 경중을 비교하는 척도로 쓰는데 2.0이라는 말은 1000시간 동안 작업할 때 재해로 인해서 입을 수 있는 근로손실 일수가 2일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1번 한 건의 재해로 인해 전체 작업비용의 2%에 해당하는 손실이 발생했다? 틀렸죠. 근로자 1000명당 2건의 재해가 발생했다? 2건이 아니라 1000명당도 아니죠. 1000명당 2건의 재해가 발생했다? 이거는 연천인율, 뭐 이런 연천인율 할 때도요. 1000명당 2명의 재해가 발생했다 이렇게 되자지 1000명당 2건 이런 거는 재율에서 연관상이었고요. 근로시간 1000시간당 2건의 재해가 발생했다? 2건이 아니라 2일의 근로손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1000시간당 2일의 근로손실일수가 발생했다. 그래서 강도율 구하는 공식은 꼭 기억하시면 돼요. 강도율은 영근로 총시간 수분의 근로 손실 일수인데 여기에 10의 3승이죠. 그래서 이 10의 3승은 밑에 걸 따릅니다. 그럼 영근로 총시간수가 1000시간일 때 근로 손실일수가 며칠이냐를 뜻하는 게 강도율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1번. 다음 중 집단에서의 인간관계의 메커니즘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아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간관계의 메커니즘에는 동일화, 일체화, 커뮤니케이션, 공감, 모방, 암시 이런 것들은 있지만 4번에 관계되는 내용은 관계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이 인간관계 메커니즘에서 시험 문제에 아주 많이 나오는 게 모방과 이 암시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모방이라 하면 남의 행동이나 판단을 표본으로 하여 그것과 같거나 또는 그것에 가까운 행동 또는 판단을 취하려는 것이고요. 암시라고 하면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판단이나 행동을 무비판적으로 논리적, 사실적 근거 없이 받아들이는 것. 암시도 모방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논리적, 사실적 근거 없이 받아들인다. 암시라고 되셔야 됩니다.
그 외에 동일화나 또는 일체화, 뭐 같은 의미로 받아주면 되죠. 일체화는 심리적으로 갖게 되는 것. 동일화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이나 태도를 투입시키거나 다른 사람 가운데서 자기와 비슷한 것을 발견하는 것을 동일화라고 이야기하고요. 인간관계 메커니즘 중에 또 중요한 게 하나가 투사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사는 자기 속에 억압된 것을 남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인간관계 메커니즘이다 라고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12번. 다음 중 안전교육 계획 수립 시 포함해야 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교육 계획을 수립하는 거나 실시하기 전입니다. 그래서 교육기간이나 시간, 교육의 종류나 대상, 담당자나 강사 이 외에도 가장 중요한 게 최우선 과제가 교육 목표입니다. 이게 첫 번째, 첫째 과제다. 이 말도 알고 있어야 돼요. 안전교육을 수립할 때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될 게 뭐냐? 교육 목표입니다. 그럼 이 교육 목표 안에 들어가야 될 세 가지도 반드시 암기해 놓는 게 좋습니다. 1. 교육 및 훈련의 범위. 2. 교육 보조자료의 준비 및 사용 지침. 3. 교육 훈련 의무와 책임관계 명시. 그 세 가지가 교육 목표에 포함될 사항이다 라고 봐놔주시면 돼요. 그 이외에 이런 것들도 있고 교재 준비는 관계가 없다. 계획하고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3번. 교육 심리학의 기본 이론 중 학습 지도의 원리에 속하지 않는 것은 첫째, 직관의 원리. 이 직관의 원리는 어떤 사물에 대한 개념을 인식시키는 데 있어서 언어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인 사물을 직접 제시하거나 경험시킴으로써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원리가 직관의 원리입니다. 두 번째, 개별화의 원리는 학습자가 지니고 있는 각자의 요구와 능력 등에 알맞는 학습활동의 기회를 마련해 줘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학습자가 능력이나 또는 갖춘 자질이 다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사회화의 원리라는 것은 학습 내용을 현실 사회의 사상과 문제를 기반으로 하여 학교에서 경험한 것과 사회에서 경험한 것을 교류시키고 공동학습을 통해서 협력적이고 우호적인 학습을 진행하는 원리. 이 세 가지 하고요. 이 외에도 뭐가 있느냐면 통합의 원리.
그 다음 자기 활동의 원리. 자기 활동의 원리. 이런 것들이 학습 지도의 원리입니다. 계속성의 원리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계속성의 원리는요, 강일시 계 할 때 필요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조건 반사설에 의한 학습 원리예요. 학습 원리. 강도의 원리, 일관성의 원리, 시간의 원리, 계속성의 원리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 반사설에 의한 학습 원리도 실기 때도 많이 묻죠. 그래서 강, 일, 시, 계 이렇게 네 가지 앞 글자를 따서 외워 놓으시면 쉽게 문제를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14번 안전교육 방법 중 동기유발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가장 거리가 먼 것을 골라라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동기유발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책임, 참여, 성과 이런 것이지 회피. 이 회피라는 것은요, 단기적으로 갈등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지 동기유발 요인은 아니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갈등 완화 방법입니다. 완화 방법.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외에도 책임, 참여, 성과 이외에도요, 기회, 안정, 경제, 독자성, 권력 이런 것들도 동기유발 요인에 해당되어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5번. 다음 중 위험 예지훈련에 있어서 touch and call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라고 물었습니다. 현장에서 팀 전원이 각자의 왼손을 맞잡아 원을 만들어 팀 행동 목표를 지적 확인하는 것을 touch and call이다. 이게 뭐 touch and call의 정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의, 답 정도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됩니다. 보면 현장에서 그때 그 장소의 상황에서 적응하여 실시하는 위험 예지 활동으로 즉시 적응법이다. 이게 TBM입니다. TBM. Toolbox meeting을 얘기하는 거고요. 작업자가 위험 작업에 임하여 무재해를 지향하겠다는 뜻을 큰 소리로 호칭하면서 안전의식 수준을 제고하는 기법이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지적 확인이라는 말을 씁니다. 지적 확인. 뭐는 위험해. 좋아! 하고 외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는 touch and call, TBM, 지적 확인 이 세 가지 정도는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죠. 다음.
16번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표지의 종류 중 관계자 외 출입금지, 관계자 외 출입금지 표지에 해당하는 게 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게 바로 금지 표시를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금지에 관계되는 거는 뭐가 있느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안전모를 착용해라. 이거는 지시죠. 석면, 취급 및 해체 제거해라. 석면을 취급하거나 해체하는 걸 하지 마라. 이러니까 이게 금지죠. 그래서 이거는 답은 2번이 되겠고요. 폭발성 물질, 이건 경고죠. 방사성 물질 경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금지에 관계되는 걸 찾아라 그랬으므로 답은 2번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번. 인간의 특성 중 판단 과정의 착오 요인에 해당되지 않는 걸 찾아라 라고 물었는데요. 합리화. 그래서 우리가 판단 과정의 착오에는요, 능력이 부족해서, 정보가 부족해서, 자기 합리화, 환경 조건의 불량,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합리화나 작업 조건 불량이나 정보 부족은 판단 과정의 착오지만 정서 불안정은 인지과정 착오입니다. 인지과정. 이 인지과정의 착오 요인에는 생리, 심리적 능력의 한계, 정보 저장 능력의 한계, 감각 차단 현상, 정서 불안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인지과정의 착오 요인에서 또 중요한 게 감각 차단 현상입니다. 이 감각 차단 현상은 단조로운 업무, 반복적인 작업, 반복 작업입니다. 이 두 가지 작업을 장시간 수행하면 발생되어지는 게 감각 차단 현상입니다. 감각이 차단이 되면 정보가 들어와도 알아차릴 수가 없다. 그래서 감각 차단 현상은 인지과정의 착오 원인 중에 중요한 내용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8번. A 사업장에서 사망이 2건, 이 사업장에서 경상재해는 몇 건이 발생하겠는가? 하인리히 재구성 비율로 해라. 1대 29대 300입니다. 이것만 해야 될 게 아니라 1이 사망 또는 중상을 뜻하고요. 29가 경상을 뜻하고요. 300이 무상해를 뜻하는 거예요. 무상해 사고죠. 그러면 사망이 2건이 일어났다면 경상은 2건이 일어났다면 경상은 얼마인가? 2 곱하기 29는 58건이 일어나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이다 라고 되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인리 이론만 보지 말고요. 1대 10대 30대 600 이론, 버드 이론도 좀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19번.
안전교육 중 프로그램 학습법의 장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학습자의 학습 과정을 쉽게 알 수 있고요. 왜냐하면 피드백이 주어지니까요. 지능, 학습 속도 등 개인차를 충분히 고려할 수 있다. 왜냐하면 프로그램 학습법은 학습자 개인이 남는 시간에 학습자의 수준에 맞춰서 자율학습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차를 고려해 줄 수 있고 매 반응마다 피드백이 주어지기 때문에 학습 과정을 쉽게 할 수 있고 학습자하고 흥미도 가질 수 있다. 내가 학습한 결과가 금방금방 나타나니까요. 여러 가지 수업 매체를 동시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No. 프로그램 학습법은 아니죠. 개발된 내용만 활용을 하는 방법이 프로그램 학습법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 다음 중 시몬즈의 재손실 비용 산정 방식에 있어 비보험 코스트에 포함되지 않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시몬즈가 재손실 비용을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총재 비용, 총재 코스트는 보험 코스트 플러스 비보험 코스트다라고 얘기한 거고요. 이 보험 코스트는 보상비를 얘기합니다. 법적으로 지급되는 보상비를 얘기하고요. 비보험 코스트를 이야기할 때 휴업상해 건수 곱하기 A 플러스 통원상해 건수 곱하기 B 플러스 응급조치 건수 곱하기 C 플러스 무상해 사고 건수, 무상해 사고 건수 곱하기 D, 이 네 가지를 다 더한 것이 비보험비다라고 얘기하는데 휴업이나 통원이나 응급이나 무상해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재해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몬즈에서 재해 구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사망과 영구 전노동 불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미하는 바는 사망과 영구 전노동 불능을 찾아라 라는 말이기 때문에 답은 1번이다 라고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